자, 19강 1번 보겠습니다. 19강 1번. 멜 블랑, 이 사람에 관한 이야기야. 이 사람은 여기 컴마가 있죠. 컴마, 컴마, 컴마로 가르고 여기가 동사네. 이렇게. 그래서 이 사람이 시작했다. 멜 블랑이라는 사람이 시작했다. 뭐를? 그의 커리어를, 그의 경력을 시작했어요. 어디서? 27년에 성우로서 이 지역 라디오 쇼를 위해서 27년, 1927년 성우로서 그의 경력을 시작했다. 이게 주어고 여기 동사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잖아. 그럼 이거를 문제를 내겠지. 어떤 식으로 문제를 내겠어요? 동사 자리를 분사를 써버리는 형태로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쓰면 틀렸어. beginning. 니도 밑에다 적으세요. 이렇게 beginning x 적어. beginning x다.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아. beginning. 여기는 문법을 중요하게 봐야 돼요. 19강 1번은 따로 뭐 낼 만한 게 없으니까. 자, 프로듀서들은, 생산자들은 did not 끊고 did not have funds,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뭐 할 돈이죠. 뭐 할 돈. 많은 actor를 고용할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so 그래서 이 사람이 resorted to 의존했다. 만들어내는 것에 의존했다. 근데 이 to가 전치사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 ing 붙었죠. 자, 여기다 뭐라고 쓰면 안 되겠어? 여기다 creating 쓰면 아니 create라고 쓰면 틀렸죠. 그래서 여기다 밑에다 뭐라고 적어? create라고 x. to부정사 아닙니다. 이 to 전치사예요. resort to 어디에 의존하다고요? Ing를 반드시 써야 된다. 하여간 프로듀서가 돈이 없어서 actor를 고용할 돈이 없어서 이 사람이 만들어내는 것에 의존했다. 다양한 목소리를 그리고 personas 이 인물을 for the show 그 쇼를 위해서. 이거 때입니다. 때. 필요되어질 때고요. 여기 they가 생략되었다고 나왔죠. 이 they가 누구겠어? 뭐가 필요되어질 때야? 다양한 목소리와 이 뭐 인물들 그런 것이 필요되어질 때죠. 그래서 이 they가 지칭하는 바는 그겁니다. 굳이 굳이 뭐 중요하진 않고요. 여기 needed라는 형태주의 요거 요거 needing 쓰면 X다. need에 ing 붙이면 X요. 그리고 여기선 내가 이것만 했고 얘는 굳이 설명하지 않았는데 내가 만약에 선생님이라면 이 첫 번째 문단에서 문제를 낼 때 문법 문제를 낸다면 난 반드시 여기를 낼 거야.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 뭐 consider는 당연히 얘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뭐 이 사람들에 의해서 많은 산업 전문가들에 의해서 고려되는 거지. 발명가로. 만화 voice acting이니까 만화 목소리 연기에 여기선 발명가라기보다는 창시자라고 번역을 해놨네요. 하여간 난 발명가라고 할 거야. 씨. 만화 성우 연기의 발명가로서 많은 산업 전문가들에 의해서 고려되는 그런 멜 블랑인데 뭐 굳이 나 같으면 여기를 낸다고 말했죠. begin을. 하여간 needed 알아두고요. begin 알아두세요. 왜 갑자기 굵어졌지?
자, 내려와서 He became a regular. 여기서 regular의 뜻은 원래는 단골이란 뜻인데 여기서는 고정 출연자죠. On the Jack Benny program, Jack Benny 프로그램의 고정 출연자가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근데 거기서라고 해석했죠. 컴마 찍고 where의 해석법은 근데 거기서입니다. 자, 이 where는 뭘로 바꿀 수가 있을까? 앞에 보니까는 on, 전치사 on 보이죠? 여기에 on. 여기. 그럼 이것도 on which로 바꿀 수가 있어요. on which로. 이 where를. 근데 which로만 못 바꾸죠? which로만 못 바꾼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which로만 바꾸려면은 on을 갖다 붙여야 되지. 어디다 갖다 붙여야 되냐? 이 뒤에다, 제일 제일 밑에다 뒤에다 갖다 붙여야 되는데 그런 식의 변형도 출제를 할 수 있어요. 이 where 자리를 which로 놓고 여기다 which라고 이렇게 쓴 거야. where 지우고 여기 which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야, 글씨 잘 쓰지? 마우스 컨트롤 힘들어. Which라고 나와 있으면은 이 뒤에 뭐가 나와야 된다고? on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거 맞다고요. 이런 식의 변형도 주의하세요. 문법. regular, 아, 이 rare 중요한 자리다. 하여간 그는 고정 출연자가 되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근데 거기서 그가 제공했습니다. 목소리를 제공했다. 많은 캐릭터를 위한 목소리를 제공했습니다. 근데 그게 뭐냐면 인간, 동물, 그리고 살아있지 않은 object들, 물건들, 뭐와 같은 자동차와 같은, 뭐한 자동차야? 근데 튜닝이 필요한 자동차와 같은 그런 거의 목소리를 연기를 했어요. 하여간 여기서 중요한 말은 where입니다. 자, the distinctive voice. 이것이 distinctive는 독특한이라는 뜻이죠. 그 독특한 목소리, 그가 만들어낸 독특한 목소리는 여기서 끊고 그가 만들어낸 독특한 목소리, 이 Porky Pig라는 돼지죠. 뭐. 이 돼지 역할을 위해서 그가 만들어낸 독특한 목소리는 fuel, 기름을 부었다. 그의 breakout success, 아주 엄청난 성공에 기름을 갖다 부었다. 뭐 부채질했다라는 뜻이죠. 워너 브로스에서의 아주 엄청난 성공에 갖다 기름을 부었다. 독특한 목소리가. 곧 블랑이라는 사람은 밀접하게 관련되게 되었다. 관련되는 거죠. 그래서 이 PP 형태 주의하시고요. 뭐랑 관련되게 되었냐면 많은 그 스튜디오의 가장 큰 만화 스타들과 관련되게 되었다. 이 사람이 많은 다른 스튜디오들에서 스타 역을 맡았나 보죠. 목소리 성우 역을. 캐릭터들뿐만 아니라 어디에서 캐릭터야? 안 돼. 해나바바라 스튜디오에서의 캐릭터들뿐만 아니라 뭔지 몰라도 돼요. 그 캐릭터가. 약간 많은 역할과 관련이 있게 되었다. 이 문장은 뭐야? 이 블랑이라는 사람이 여기저기에서 불러주는 인기 스타가 됐다라는 뜻이죠. 뭐.
그리고 his longest running voice, 그의 가장 오래된 뭐야 이거? 그의 가장 오랫동안 learning, 달리는 voice over는, voice over는 이제 목소리 연기한 거를 이렇게 뜻하죠. 목소리 입힌 거. 그래서 가장 오랫동안 달린, 가장 오랫동안 유지되는 이라고 번역을 할게요. 그것은 캐릭터 Daffy Duck을 위한 것이었는데 약 52년 동안 한 사람의 목소리를 연기했대요. 와, 목소리 많이 바뀌었겠네. 사람 늙어가면서. 그치? 블랑이라는 사람, 근데 이 사람 말이야 좀 쫄보야. 자기 작품을 있잖아. 자기 작품에 굉장히 뭐했어요? 보호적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의 계약 조건에 이게 있었어. Screen credit인데 screen credit이 뭔지 알죠? 이 영화 다 끝나고 또는 만화 다 끝나고 올라오는 그 막 각본 뭐, 뭐 이렇게. 근데 거기다가 반드시 voice characterization, 멜 블랑에 의해서 voice가 연기되었음 이라는 말을 쓴 screen credit이 항상 always 있었다. Under the terms of his contracts. 그의 계약서란 뜻이죠. 계약서의 조건, 조건. 여기서 무슨 뜻이야? 조건이란 뜻이다. 그의 계약서의 조건 밑에 있었다. 이 reading은 뭐라고 읽히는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뭐라고 뭐뭐라고 읽히는. 그래서 예문을 하나 더 적어볼게요. reading에 관해서. 그래서 이거 보세요. There was a sign. 표지판이 있었다. Reading stop. Stop이라고 써 있는, 뭐 stop이라고 읽히는 이런 식으로 들어간 read입니다. 알고 계세요? read라고 안 쓰고요. ing를 갖다 들어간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마지막 문장에서 중요한 건 이거야. 이거랑 screen credit 여기 있죠? 자, 이렇게 걸린 거야. 멜 블랑에 걸려서 여기다 was라고 쓰잖아? 그럼 너 틀린다. was라고 쓰고 x라고 적어주세요. 여기다 was x 이렇게. 그래서 19강 1번은 문법 위주로 좀 보세요. 문법 위주로. 돌아와서 좀 체크 좀 다시 해볼까? 봐. 뭐 보라 그랬지? 여기 주의하시오. 그리고 여기 주의하시오. 여기 주의하시고. 여기 주의하시고. 어떻게 바뀔지도 가르쳐줬지? 그리고 여기 주의하시고. 이런 식. 그리고 굳이 하나 더 한다면 여기 중간이 좀 비니까. 그리고 여기 생략된 that 이런 것도 보이죠? 이걸 which로 바꿀 수도 있죠. 여기 있는 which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관계사가 여기 문제가 하나 나왔기 때문에 관계사를 두 번 내지는 않을 것 같고. 관계사, 여기 태, 동명사, 준동사, 정동사 자리, 그리고 마지막도 준동사, 정동사 자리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문법을 집었고, 그리고 순서나 삽입을 내기에는 내용이 뭐 그렇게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아요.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아서 이 앞부분만 조금 이제 초기의 내용이고 여기서부터는 어디를 뭘 먼저 갖다 박아도 괜찮을 것 같아. 얘를 먼저 나와도 되고, 뭐 얘가 먼저 나와도 되고, 뭐 얘가 먼저 나와도 되고. 그래서 뭐 순서를 내기 좀 그래요. 삽입이나 순서 내기가 조금 그러니까는 자, 여기선 반드시 문법에 좀 집중해서 알아둡시다. 자, 요렇게 해서 19강 1번 멜 블랑에 관한 성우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